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이진숙 체포와 관련한 국힘당의 망동이 국민적 분노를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범죄를 저지른 현행범을 체포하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인데 그걸 불법이라고 우기고 있으니 기가 막힌 상황입니다. 법을 위반한 사람을 두둔하고 나선 내란당 무리들, 이게 정상입니까? 보수의 여전사 나부랭이 하나 구하겠다고 경찰서로 우르르 몰려간 모습은 그야말로 한심한 정치 집단의 민낯인데요. 국민이 보기에 이게 과연 정상적인 정당인지 의심스러울 따름입니다. 이들은 그냥 한마디로 깡패 집단인 거죠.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어야 할 이 집단이 헌법을 유린하고 내란을 옹호하더니 이제는 현행범 보호까지 나서고 있는 건데요. 누가 무도한지 국민은 똑똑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이 경찰에 체포돼 조사를 받자 장동혁 국힘당 대표 등이 삼 일 서울 영등포경찰서를 항의 방문한 건데요. 이들은 체포영장 신청과 발부 과정을 문제 삼으며 경찰, 검찰, 법원을 상대로 고발장을 내겠다고 으름장을 놨습니다. 장동혁은 영등포경찰서장과 면담 후 기자들 앞에서 경찰과 검사, 법관 모두에 대해 고발장을 제출하겠다고 거품을 물어댔는데요. 그러면서 이진숙 측의 불출석 사유서를 영장 신청에 첨부했는지, 국회 필리버스터 때문에 출석하지 못했다는 걸 알렸는지 따져 물었습니다. 서장이 수사 상황이라 말할 수 없다고 하자 영장을 신청하면서 불출석 사유서를 숨겼다면 중대한 범죄라고까지 몰아갔는데요. 이 비정상적인 집단을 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영등포 경찰서를 방문해서 서장과 면담을 했습니다. 저희들이 서장에게 물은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어제 브리핑을 하면서 여섯 차례 출석 요구를 했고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아서 체포영장을 신청했다는 브리핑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구월 이십칠일 두 시에 조사가 예정돼 있었고 출석이 예정되어 있었는데 필리버스터 때문에 출석하지 못했다. 정당한 사유가 있었다. 그리고 변호인이 그거에 대해서 구두로 통보하고 팩스로도 통보하고 우편으로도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다. 그것을 영장 신청 시에 첨부하고 필리버스터 때문에 출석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렸는지에 대해서 저희들이 물었습니다. 여러 차례 물었지만 서장의 대답은 한결같이 수사 상황이라 말씀드릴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건 수사 상황도 아니고 저희들은 피의 사실과도 관련된 것도 아니고 그 어떤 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체포영장 신청이 적법했는지 국민들께서 의혹을 가지고 계시고 저희들도 많은 의혹이 있습니다. 필리버스터라는 정당한 사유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출석 일자는 다시 조정이 되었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를 무시하고 득달같이 월요일에 영장 신청을 한 것은 어떻게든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을 체포하고 추석 밥상에서 절대 저놈 김현지를 내리고 추석 밥상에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을 올리기 위한 정치적인 의도로밖에 저희들은 해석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런 정치적 의도를 떠나서 영장을 신청하면서 불출석 사유서가 제출됐다는 사실을 숨기고 불출석 사유서도 기록에 첨부되지 않았다면 이것은 용납될 수 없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역사에 이런 일이 있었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심각한 수사 기록 조작 사건입니다. 만약에 불출석 사유서가 첨부됐는데도 불구하고 법관이 영장을 발부한 것이라면 이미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 시스템은 제 기능을 하고 있지 못하다는 방증입니다. 저희는 오늘 경찰, 검사, 법관 모두에 대해서 고발장을 제출하겠습니다. 고발장이 제출되면 수사를 통해서 진실이 밝혀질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덧붙인다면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에 대한 수사가 마쳐지면 즉각 석방해야 할 것입니다. 체포영장 신청 과정, 발부 과정에 위법이 있다면 더더욱 즉시 석방해야지만 범죄를 더 키우지 않는 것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경찰은 이미 충분한 출석 요구를 했는데요. 팔월 십이일부터 구월 십구일까지 무려 여섯 차례 출석을 요구했지만 이진숙이 응하지 않은 겁니다. 결국 체포영장을 신청해 집 근처에서 체포한 건데요. 이를 두고 불법 체포라 우기며 억지를 부리는 게 바로 국힘당의 행태인 거죠. 더 황당한 건 이 체포를 정치적으로 엮으려는 황당한 주장인데요. 장동혁은 이 전 위원장 체포가 추석 밥상에서 절대존엄 김현지를 내리고 이진숙을 올리기 위한 정치적 의도라는 황당한 주장을 내놨습니다. 이재명 정권 몰락의 신호탄이 될 거라고까지 떠들어댔는데요. 나경원도 가세해 무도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며 목소리를 높였지만 정작 무도한 건 이진숙과 국힘당 자신들입니다. 국민은 다 알고 있는데요. 법을 지키지 않은 현행범을 두둔하고 체포를 불법이라 포장하는 국힘당의 작태야말로 법치부정이고 헌정을 파괴하는 행위라는 사실을 말이죠. 국민이 이들을 어떻게 기억할지는 너무나 뻔한 일인데요. 결국 국힘당은 국민 앞에 고개 숙이고 심판받을 무리들일 뿐입니다.
검찰개혁에 저항하는 검찰의 부적절한 행태 절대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어제 김건희 특검 소속 파견검사 사십 명 전원의 명의로 입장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사실상 검찰개혁에 저항하는 집단 항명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들의 입장 발표는 김건희 특검 파견 검사들만의 입장이 아닌 검찰개혁에 저항하는 검찰 전체의 입장을 대변한 것으로 보입니다. 공무원인 검찰의 집단 행위는 국가공무원법상 정치적 중립과 집단행위 금지 위반으로 형사처벌 대상이나 검사징계법에 따른 징계 사유에 해당됩니다. 이번 검찰개혁에 반대하면서 벌인 검찰의 집단 행위는 공무원인 신분을 망각하고 검사들이 특권의식이나 우월감에 빠져 있는 것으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특검에 강력 요구합니다. 파견 검사들이 태업이나 조기 복귀 움직임으로 특검 수사나 공소 유지가 조금이라도 차질을 빚는다면 김건희 국정농단의 진실규명을 바라는 국민의 열망을 저버리는 것으로 엄중한 책임을 물을 것임을 강력, 강력히 경고합니다.
검찰개혁을 정면으로 거부하는 검사들의 집단항명, 정말 기가 막힌데요. 국민 위에 군림하려는 검찰의 민낯이 고스란히 드러난 사건입니다. 이미 국회와 국무회의를 거쳐 검찰청 폐지는 확정된 국가적 개혁 과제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사들이 파견 복귀를 요구하며 집단 행동을 벌이는 건 국민의 명령을 정면으로 거부하는 반헌법적 행위입니다.
시월 이일 총리실 산하 범정부 검찰제도개혁추진단 첫 회의가 상징적인 장면이었는데요. 파견된 검사들이 회의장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되돌아가는 장면이 연출된 겁니다. 검찰제도개혁추진단은 검찰청 폐지 이후 신설되는 중대범죄수사청과 공소청 조직 설계 등을 논의하기 위해 총리실 산하에 설치된 범정부 차원의 기구인데요. 이런 자리에 검사들이 왜 이렇게 많이 참여하느냐는 문제가 제기됐고, 파견 검사들에 대한 정식 발령 문제가 정리되지 않으면서 출근한 검사들 모두가 다시 되돌아간 거죠. 검찰 내부에서는 문전박대라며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본질은 검찰이 개혁을 방해하기 위해 집단 행동에 나선 건데요. 회의 참석이 중요한 게 아니고 검찰이 여전히 개혁을 방해하며 제도 변화 자체를 거부하고 있다는 게 문제인 거죠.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의 입장은 단호합니다. 검사들의 집단 항명은 공무원 처벌 대상이자 법 위반으로 규정했는데요. 민주당은 징계까지 거론하며 강력한 대응을 주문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검찰청을 폐지하고 중대범죄수사청과 공소청을 신설하는 새로운 사법 질서를 흔들림 없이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건 단순한 제도 개편이 아니라 검찰의 수사와 기소 독점을 해체하고 권력기관을 국민의 통제 아래 두는 헌정질서 회복입니다. 그런데 검찰은 여전히 반성은커녕 자신들의 권력을 놓지 않으려 발버둥 치고 있는데요. 김건희 특검 파견검사 사십 명이 일제히 복귀를 요구한 것도 그렇고 내란 특검 검사들이 검은 넥타이를 메고 재판에 출석한 것도 결국 같은 맥락입니다. 국민 앞에서 버젓이 시위하듯 정치적 행동을 벌인 건데요. 검찰이 스스로 얼마나 오만해졌는지 보여주는 단면인 거죠. 이번 사건은 개혁의 필요성을 오히려 더 선명하게 드러냈는데요. 검찰이 반발하는 이유는 단 하나, 자신들이 쥐고 있던 권력을 빼앗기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답은 간단한데요. 개혁을 더 강력하게, 더 철저하게 추진해야 한다는 거죠. 국민이 검찰개혁을 명령했고 이재명 정부는 그 명령을 집행하는 집행자인데요. 흔들림이 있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추진단이 검사들의 출근을 연휴 이후 허용하겠다고 했는데요. 중요한 건 검찰이 개혁 과정에 발목을 잡지 못하도록 원칙을 바로 세우는 겁니다. 검찰은 주도권을 쥐는 조직이 아니고 국민 통제 아래 놓여야 하는 국가기관일 뿐인데요. 이번 총흑으로 드러난 건 검찰의 오만과 항명, 그리고 이재명 정부의 단호한 개혁 의지일 뿐입니다. 국민이 원하는 건 명확한데요. 더 이상 검찰공화국은 안 된다는 겁니다. 검찰개혁은 국민이 내린 시대적 명령이고 이재명 정부는 반드시 이를 완수해야 하는데요. 검찰의 집단 항명에 굴하지 않고 끝까지 추진한다면 그 과정에서 국민은 정부의 개혁을 강력히 지지하고 뒷받침할 겁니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갈등이 아니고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방향을 가르는 분수령인데요. 이재명 정부가 검찰개혁을 흔들림 없이 완수한다면 대한민국은 검찰공화국에서 진짜 민주공화국으로 나아가게 될 겁니다. 국민은 이재명 정부의 개혁 의지를 지지하며 힘을 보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난 정부 때 이재명 대통령을 향한 숱한 압박과 수사를 이런 것들은 부정하기 어렵고 그 내용을 국민들 모두가 납득하기 어려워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대로 검찰을 둘 수 없다라는 것이 사실상 검찰을 해체에 이르게 만들었다는 점을 그 검사들이 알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국민에게 항명하시는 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심판이 권력이 되면 게임이 달라집니다. 그것은 국민들이 용납하지 않을 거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고, 이런 사회적 합의를 깨는 소수의 판사에 대해서 국민들은 평가, 국민들의 평가를 받아야 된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